안녕하세요, CenterLord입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화이트 서큐버스 출시일이 이틀 남았는데요. 일단 트레일러는 굉장히 예쁘게 나왔고요. 화이트 서큐버스, 블랙 서큐버스 둘 다 매우 아름다운 외모와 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얘들이 입고 있는 복장이 드랍될 줄 알았는데 되도 안 한 제복을 주고 자빠졌어요. 완전 씨빠색. 물론 복장이랑 별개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 컨텐츠는 맞습니다. 캐릭터의 외모를 많이 따지는 저로서는 아주 만족스러운 퀄리티예요. 오늘 그 화이트 서큐버스의 정보가 영상을 통해 공개됐는데요. 패턴을 한번 살펴보죠. 일단 화이트 서큐버스와 블랙 서큐버스가 무슨 관계인지는 모르겠지만 서로 만나지 못해서 애가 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 보면 연인처럼 느껴지는데요. 서큐버스는 악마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건 아닐 겁니다. 무슨 분신 같은 걸까요? 아무튼 화이트 서큐버스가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낫을 들고 싸웁니다. 자, 처음 패턴을 보면은 바라보는 방향에다가 낫을 찍습니다. 바닥은 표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특정 대상에게 낫을 내리찍는 것 같아요. 전격술사, 듀얼 블레이드, 궁수, 격투가가 있는 걸로 봐서는 무조건 탱커나 힐러를 데려갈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데미지도 그렇게 아프진 않을 것 같아요. 정말 아프다면 힐러가 있어야 되겠죠? 또는 탱커가 대신 맞아주거나. 어쨌든 그렇다는 것은 아무 대상에게 데미지를 입히는 것 같아요. 자주 때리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그 다음 공격은 바닥에 큰 광역 데미지를 입힙니다. 서큐버스가 바라보는 방향에서 피해 있어야 되겠죠. 딱히 바닥이 표시가 안 되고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서큐버스가 바라보는 방향을 바라봐서는 안 된다. 탱커만 바라봐야 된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하지만 범위가 굉장히 넓은 것 같죠. 안 맞을 것 같은 범위인데 맞고 나자빠지는 캐릭터를 볼 수 있습니다.
자빠졌네.
다음 패턴은 바닥에 가시덩굴과 장미를 소환한 다음에 터트립니다. 이거는 좀 쉬운 패턴 같네요. 다음 패턴은 아군 한 명을 가시덩굴로 묶은 다음에 터트립니다. 근데 이게 하나의 패턴인지 각각 다른 패턴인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다른 패턴이라면 단순히 묶어놓고 움직이지 못하게 해서 피를 빼는 스킬 같고요. 같은 패턴이라면 이 캐릭터에게 모두가 뭉쳐서 같이 맞아야 된다 라는 걸로 해석이 됩니다. 보시면 장미가 터지기 전에 바닥이 표시가 되잖아요. 모든 캐릭이 안에 들어와 있는 걸로 봐서는 같이 맞아야 되는 것 같아요. 다음 블랙 서큐버스가 나옵니다. 특별 공간에서 나오는데요. 처음에 이거 보고 살짝 섬찟했어요. 정말 무섭게 나오지 않았나요? 패턴은 라비 심층에 있는 서큐버스와 살짝 비슷해 보입니다. 꽃잎이 휘날리는 바닥을 깔고요. 그리고 두 명이 들어와 있죠. 즉 네 명 중에서 둘둘 나눠서 화이트 서큐버스와 블랙 서큐버스를 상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누가 들어가게 될지는 랜덤이겠죠. 즉 블랙 서큐버스 구역은 탱이나 힐이 별도로 필요하지 않은 기믹 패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닥만 잘 피하면 탱 힐이 필요하지 않다 이거죠. 모든 패턴을 패스하거나 어느 정도 데미지를 입히면 끝나는 것 같아요. 바닥에 꽃봉오리도 깔리고요. 꽃잎도 깔리고요. 굉장히 바빠 보입니다. 그리고 밖에 화이트 서큐버스가 주문 같은 걸 외우고 있는데 가만히 서 있어요. 따라서 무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유저가 세 명이 있어요. 아까 블랙 서큐버스는 안에 두 명이 들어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기믹을 수행하면서 한 명씩 빠져나오게 되는 건지 동시에 빠져나오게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문이 깨지기 전까지는 딜을 넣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폭딜 구간이겠죠? 그 다음이 문제인데 둘이 동시에 나왔어요. 만약에 동시에 피를 빼야 되는 패턴이라면 굉장히 빡셀 겁니다. 막공에서는 쉽지 않겠죠. 이런 패턴은 다른 게임에서도 많이 봤습니다. 한 명을 쓰러뜨리고 제한 시간 안에 나머지 한 명을 쓰러뜨리지 못하면 부활하면서 피가 쫙 차게 되죠. 그래서 영원히 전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런 패턴이라면 좀 빡셀 것이고, 그게 아니라면 그냥 단순히 바닥을 피하면서 딜만 하면 되는 phase 같습니다. 마지막 phase겠죠. 바닥만 피하면서 딜하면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워낙에 무빙이 많고 상계해야 되는 패턴이라서 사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짜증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탱딜 힐, 직업 역할 수행보다는 개인적인 역할 수행이 중요한 레이드 같습니다. 아무튼 화이트 서큐버스가 출시가 되면 재밌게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글라스 기반의 매우 어려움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화이트 서큐버스도 입문 다음에 어려움, 매우 어려움 나오겠죠. 그리고 어비스는 난이도를 좀 통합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서큐버스 드랍 옷 다시 한번 체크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